아무튼 고맙네. 너무 고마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뭐 고생하는 거 알아주면 고맙고 또 항상 고생을 하니까 고맙고 어, 일청년부가 고생을 해주니까 그래도 교회, 교회가 든든하고 허리가 든든한 거지.
아유.
안 그러면 힘들지 하기가 일하기가. 아 그래. 고맙네. 뭐 알려면 안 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수고하십니다. 저희 일청년부에서 나왔고요. 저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희 청년 헌신 예배 준비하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일청년부에서 왔는데요. 헌신 예배 준비하면서 이렇게 버스로 봉사하시는 분들 감사의 뜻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주려고. 아유, 잘 마실게요.
일청년부 이번에 헌신 예배 슬로건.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와, 고맙습니다.
네, 저희 합의달청에서 나왔고요. 이번에 헌신 예배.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청년부가 헌신 예배 준비하면서 슬로건이 땡.